극단적인 선택을 하려는 시민을 구하다가 아파트 구 층에서 잡고 같이 떨어져 가지고 에, 그, 이 사망했던 그, 어, 고정연호 경위, 그 당시 경사계급이었는데 이제 특진됐죠.
대구에서 일어난 사건이죠, 교수님. 아유, 슬펐어요. 네. 경사셨죠. 네. 네.
그, 어, 고정현호, 정연호구나.
네.
고정연호 경위 흉상이 제막이 됐네요.
네. 네.
경찰 영웅으로.
네.
어, 어, 이십칠일 날 오후에 대구 수성경찰서에서. 음, 음, 음.
수성경찰서에서요.
이게, 그게 언제죠? 이게 사건이 났던 게? 수성경찰서.
이천십칠 년 십이월이요.
아, 아, 아.
네.
그때 이 구 층에서 한 시민이 극단적인 선택하려고 그랬는데 같이 추락했죠. 잡다가.
네, 네. 말릴라다가 그냥 딸려가지고 그냥 떨어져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마흔두 살, 마흔 살이네, 그 당시에.
당시 마흔이시죠.
예.
젊으셨는데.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경찰 영웅으로 선정돼가지고 대구 수성경찰서에 흉상 제막이 된 거예요.
음. 네.
뭐 대구청장, 수성구청장, 뭐 많은 분들이 왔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가슴 아프. 정경이 아들도 훌쩍 커가지고 참석했대요.
네.
예.
일단 뭐 돌아가신 분이 뭐 살아 돌아가시진 않지만 그분이 어쨌든 국민을 위해서 목숨을 던지신 거잖아요.
음, 음.
그, 그 부분에 대해서 흉상을 하는 건 제가 볼 때는 직원들의 어떤 사기 차원에서라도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김진표 대구, 대구청장이 그 얘기했네요.
네, 목숨을. 네.
대구 경찰은 매일 오가면서 당신을 만나게 될 거고, 어, 국민의 생명 앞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던 그 용기와 헌신을 배워나갈 것이다.
그럼. 음.
어, 이렇게 얘기했네요. 어, 아이, 그래도 뭐 이렇게 흉상이라도 만들어서 그 뜻을 기린다는 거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후배 경찰관들 보면서.
이게 이제 이게 어떤 면에서 보면 살신성인이고요.
네.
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정연호 경위가 사십이라는 젊은 나이에 이제 생을 마감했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정연호 개, 정연호 경위 개인적으로는 자랑스럽고 명예스럽게 간 거예요.
네. 네.
그죠?
네.
경찰로서의 본인한테 주어진 임무를 최선을 다해서 수행했던 거 아니에요.
예, 최선을 다하신 거죠.
뭐 이제 그런 얘기들 가끔 하잖아요. 경찰에서 그런 얘기들 해요.
음.
뭐 위험한 현장에 나갈 때 이제 야 방검복 입어 뭐 뭐 뭐 저 야 가죽 장갑하고 심장 쪽에 주머니에 가죽 저 지갑 두툼한 거 넣어야 돼 뭐 이런 얘기들 우리끼리 하고 이제 나가면서 그런 얘기 하는데 어떤 얘기 하냐면 어
네, 네. 네.
음, 순직하는 거.
음.
일을 하다가 일하는 현장에서 의미 있게 죽는 거는 가치 있는 삶이라는 생각은 우리가 늘 하자. 그런 얘기들은 자주 하죠.
모든 공직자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순직은 어떤 면에서 보면 아주 숭고하죠.
네. 특히 무관들이. 네.
순직이라는 게. 근데 쉬운 일이 아니죠. 예.
근데 경찰이나 특히 이제 특정 경찰 말도 죄송하지만 소방공무원, 해양경찰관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각오가 돼 있으신 분이 많아요.